안녕하세요. 오늘은 미국 주식 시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프리마켓, 애프터마켓 등 다양한 미국 주식 시간에 대해서 정리해 보았습니다. 미국 주식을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한국 주식 거래 시간은 평일 아침 9시부터 오후 3시 30분까지이고 미국은 한국보다 30분 늦은 평일 아침 9시 30분부터 오후 4시까지입니다. 단, 한국과 미국의 시차는 약 10시간 정도 발생하는데요. 국내에서 미국 주식을 거래하기 위해서는 한국 시간으로 밤 11시 30분부터 오전 6시까지가 거래 가능한 시간입니다. 우리는 이 시간을 정규장이라고 합니다. 미국 주식을 추천하는 이유입니다. 국내는 물론 해외 시장까지 대내외적 이슈로 인해 투자의 길이 쉽지 않은 것은 사실입니다. 국내 주식의 장점으로는 양도세가 없고 비교적 친숙한 기업들이 있는 반면 미국 주식은 거래 가능 시간도 다르고 수익 250만원 이상이면 양도세를 내야 하는 단점도 있지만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테슬라와 같은 세계적인 기업에 투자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미국 주식의 경우 환율 변화에 따른 환차익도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미국 주식 거래 가능 시간은 정규장을 기준으로 정규장 오픈 전은 프리마켓이라고 하며 소위 프장이라고 부릅니다. 정규장 종료 이후부터는 애프터마켓, 애프터 혹은 앱장이라고도 합니다. 프리장은 한국 시간 기준으로 저녁 6시부터 정규장이 시작하기 이전인 저녁 11시 30분까지 열리고 애프터장은 정규장 종료 시간인 아침 6시부터 아침 10시까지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프리마켓, 애프터마켓 시간에도 주식이 거래되기 때문에 해당 시간에 여러분들의 증권사 어플 내의 잔고를 확인하시게 된다면 평가 금액이 변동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아닙니다. 모든 수수료는 동일하기 때문에 프리마켓, 애프터마켓에서 매매를 하여도 추가적인 수수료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증권사별, 개인별 서비스의 차이만 있을 뿐 주식을 거래하는 장별 시간에는 수수료는 전부 동일합니다. 여기에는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프리마켓, 애프터마켓은 정규장 대비 거래량이 월등히 적고 등락 또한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소위 이 시간을 안개 속을 걷는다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원하는 가격에 거래를 하지 못할 수도 있고 주가 흐름이 정규장의 흐름과는 많이 다를 수 있다는 점을 꼭 유의하여야 합니다. 만약 이 어두운 안개 속 길이 잘 아는 길이고 늘 가던 길이라고 한다면 남들보다 더 빨리, 더 멀리 갈 수 있는 길이겠지만 처음 가는 길이라면 불빛 하나 없는 어두운 안개 낀 고속도로를 빠르게 달리는 상황이 되기 때문입니다. 항상 주의하시고 투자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